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교육수련부장 대장항문외과 이선일입니다. 지금부터 구로병원 이천이십삼 년 팔월 월간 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구월 이십구일 본원 새롬교육관에서 개원 사십 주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기념식에는 김재호 학교법인 고려중앙학원 이사장, 김동원 고려대학교 총장, 윤을식 고려대학교 의무부 총장 겸 의료원장, 정희진 병원장 등 내외빈 이백 명이 참석해 구로병원의 사십 주년을 성대히 축하했습니다. 고려대학교 구로병원은 팔월 십일 김은중 대한민국 청소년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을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김은중 감독은 이 년간 구로병원의 홍보와 사회공헌 활동을 위해 활동할 예정입니다. 구로병원은 지난 팔월 삼십일일 새롬교육관 대강당에서 교원 정년 퇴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퇴임을 맞이한 정신건강의학과 김승현 교수에게는 그간의 노고를 치하하는 감사장과 감사패, 금메달이 수여됐으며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힘찬 발걸음에 응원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석별의 정을 나누었습니다. 구로병원은 외부인에 의한 교직원 폭력 대응 방안 교육 및 실습을 위해 외부인 폭력 대응을 위한 민원응대 드라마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기존 딱딱한 강의 중심의 교육에서 벗어나 사례 중심의 드라마 형식으로 진행됐으며 많은 교직원들이 참석했습니다. 구로병원은 지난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신관 로비에서 박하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박하 페스티벌에서는 안전한 병원 생활을 위한 낙상 예방 수칙을 주제로 박하나무 서약, 그림 색칠하고 환자 안전활동 실천하기 등 환자 보호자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구로병원은 유월부터 칠월까지 진행된 자랑스러운 우리쌤 사진 공모전의 수상작 선정을 완료했습니다. 이번 사진 공모전 수상에는 최우수상의 간호부 박지영 책임간호사, 우수상의 진료협력팀 김희경 대리, 간호부 김소연 책임간호사, 장려상의 관리팀 김영호 주임의공기사 외 열두 명이 선정되었습니다. 이번 사진 공모전의 시상식은 구월 십오일 교직원의 날 행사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구로병원은 구월 십오일 개원 사십 주년을 맞이해 교직원의 날 행사를 진행합니다. 이날 행사는 교직원의 날 선포식과 톡 우리 더 가까이 두 개의 행사로 진행되며 교직원들이 직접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교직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구로병원은 장애인 일자리 창출과 자립 기반을 위해 운영되고 있는 굿윌 스토어에 구로병원 교직원 물품 천여 점을 기부했습니다. 구로병원은 구로구에 위치한 우리 아이들 병원에 소아환자 전용 베드 아홉 개를 기부했습니다. 구로병원은 앞으로도 기부와 더불어 사회에 기여하는 의료기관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구로병원 월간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